동구 제3선거구 국민의힘 정명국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조은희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장우 시장님과 설동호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공무원 여러분, 지난해 7월 우리 의회는 대전 충남 행정구역 통합에 관한 의견 청취의 건을 의결했습니다. 특별법안에 담긴 특례 조항이 현실화될 수 있도록 국회와 정부 차원에서의 특례 수용 방안을 충분히 논의하고 합의한 뒤에 지역사회와 구체적인 통합 방안을 논의하는 것이 더 좋은 방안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당시의 의결은 통합의 완성이 아니라 통합 의제를 정책 논의의 장으로 올려놓기 위한 정치적 결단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대와 달리 정부와 여당은 행정통합의 당위성과 가능성을 위축해버렸고 협의 요구에 어떤 반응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12월 대통령의 통합 찬성 발언 이후 행정통합 논의가 졸속이라고 비판하던 여당의 입장은 하루아침에 전향적으로 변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변화는 기존 통합안에 대한 존중이 아닌 평가절하와 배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1년간의 준비를 거쳐 만든 법안은 종합 선물 세트라고 평가절하하고 자신들이 새로운 법안을 만들어 2개월 내에 국회에서 통과시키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정책은 증발하고 기회주역 행태만 난무하고 있습니다. 통합을 반대하던 이들이 통합 단체장이 되겠다며 정책 논의는 뒷전으로 한 채 행정통합을 정치 이벤트로 만들고 있습니다. 늘어가는 것은 시민들의 우려와 불안입니다. 지역 기업이 토지와 전력 등 생산 요소가 풍부한 충남 지역으로 이전하게 되는 것은 아닌지, 광역시의 해체로 대전은 수부도시의 지위를 잃고 수도권에 연접한 천안 아산권에 밀려 오히려 지역 발전의 속도가 늦춰지는 것은 아닌지 걱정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설명되지 않은 미래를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대전과 충남이 통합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국가주도 성장 전략의 효용성이 한계에 달한 상황에서 지역의 발전 방향과 정책을 설계하고 집행하며 그 결과에 책임지는 분권형 자치체계가 필요하고, 이를 위해 정치력과 행정력, 재정력 역할이 뒷받침될 수 있는 강한 지방정부 모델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금 적극적으로 논의돼야 하는 것은 분권형 지방정부의 구체적 로드맵입니다. 수도권 집중과 지방 소멸의 가속화를 억제하기 위한 통합특별시의 운영 전략을 설계해야 합니다. 도시와 농촌의 행정수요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행정서비스 공급 체계의 변화를 설계해야 합니다. 이런 본질적인 정책 설계를 해야 할 중요한 시점에 정부와 여당은 통합의 내용과 지역의 미래보다는 정치의 치적 쌓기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지난 16일에 정부가 발표한 행정통합 지원 방안은 행정통합을 정치적 전리품으로 가져가기 위한 덫에 불과합니다.
정부는 4년이라는 한시적 재정지원, 구체성이 없는 공공기관 이전 우대, 대상도 분명히 하지 않은 특별지방행정기관 이관을 지원 방안으로 제시했습니다. 대전의 역사와 전통이 훼손되는 것을 감수하면서까지 행정통합을 추진하려는 지역의 절실함을 무시하는 졸속 행정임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항구적인 세원 이양 없이는 지방 분권의 핵심인 재정 분권이 불가능한 것은 물론이고 주요 사업마다 중앙부처의 허가를 기다려야 하는 행정적 종속이 유지되는 한 자치와 분권은 공허한 메아리로 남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부 방안에 따른 행정통합은 형식적인 통합에 그칠 뿐이며 대전과 충남은 서로 윈윈이 아니라 제로섬 게임을 치러야 할 것입니다. 행정통합을 통해 만들고자 했던 강한 지방정부 모델 역시 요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전 충남특별시 설치 및 경제과학수도 조성을 위한 특별법안에 담긴 재정분권과 전폭적인 권한 이양 등 원안의 내용을 전적으로 수용할 것을 정부와 여당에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조은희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장우 시장님, 그리고 대전시 공직자 여러분, 정부와 여당이 실체 없는 분권과 한시적인 수혜적 지원만을 담은 새로운 법안으로 행정통합을 추진하고자 한다면 대전시는 대전과 충남의 행정통합에 관해 대전시 의회의 의견을 다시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대전과 충남의 미래를 꿈꾸는 절실하고 중요한 논의가 더 이상 왜곡되지 않도록 행정통합을 시민의 선택에 맡겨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행정통합은 우리의 일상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정치인들의 결정만으로 통합의 방향이 정해지지 않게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의견 개진을 부탁드립니다. 이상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